<clears throat> 오늘은 이어폰이 없어가지고 말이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clears throat> 아, 드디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만에 돌아왔습니다. 네, 아싸풋볼 짱돌입니다. 네, 오늘 2022 K리그 1 2라운드, 네, 대구와 전북과의 경기, 네, 이곳 대구은행 파크, 네, DGB대구은행파크에서 네, 열릴 예정이고요. 아직 선수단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유롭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직 전북현대 그리고 대구FC 선수단 전부 들어오지 않았어요. 아직 출근길 전입니다. 오늘 전북 잡고 척승합시다. 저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쉽지는 않죠. 네. 아직 수원직관 나오셨다고 그 닉네임 보니까 딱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올해도 구단에서 지원해주나요? 예, 올해도 예, 디엠버서더 활동을 네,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금만 있으면 들어올 것 같은데 보통 보자 2시, 이게 선수들 들어오는 게 보통 2시간 전에 들어오긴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예. 예, 그때마다 달라서 더 일찍 들어온 경우도 있고 진짜 훈련 시간 임박해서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승원이 대단하더라고요. 네. 네, 짱아 석재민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오, 예, 선수들 한다. 네, 경기를 보러, 예, 그 팬들이 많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오, 지금 보니까 저 뒤에 많이 많이 들어오고 계시네요, 이제. <laughs> 승원이 관심 없어요.
가마감독 출성해야 됩니다, 진짜. 이게 아직까지 손발이 덜 맞춰진 부분도 있을 거고 감독이 추구하는 스타일도 있을 거고 아마 적응을 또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죠? 그리고 세징야 선수, 에드가 선수가 라마스 선수까지 그 동계 전지 훈련을 100% 참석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몸이 올라오는데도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그래서 아마 대구가 항상 그 시즌 초반에 약간 이기지 못하는, 네, 그런 게 좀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영향이 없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들 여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라이브 좋아요, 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승원이 수상 같습니다. 수원 삼성 같습니다. 전북 원정 팬들이 지금 여기 반대편이 원정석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안내받아가지고 들어오고 있네요. 네, 전북 원정 팬 들어오고 있습니다. 날씨가 엄청 따뜻하네. 오늘 덥겠다. 아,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렀어요. 아, 그래서 5개에서 6개로 올라왔군요. 네, 확인했습니다. 연세 게임을 이렇게 엿먹이네요. 연세 게임. 아, 근데 김천전에 이기면 될 거, 그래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죠? 개막전 승리는 없습니다. K리그 1 기준으로 개막전 승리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이 아쉽죠. 네, 올해는 첫 승을 해보냐 했는데 준비를 너무 잘해온 FC 서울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여기가 아닌가벼? 여기 맞나?
저기 쭉 가시면 됩니다. 저로 쭉 가시면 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합니다. 네, 햇살이 너무 강렬해서 제가 오늘 검은색 옷을 입고 왔는데 햇빛을 제가 세상 다 혼자 흡수를 하고 있어요 지금. 네. 전북. 그래도 전북은 전북인데, 그죠? 아, 어제 박병진 또 주심이 또 박병진 했습니까? 제가 어제는 잘 못 봐서 이제 오늘 저녁에 쭉 이제 K리그 2라운드를 훑어보긴 할 텐데. 아, 진짜요? 박주호랑 넘어졌는데 다 웃었다. 박수치고. 수원도 박병진 여론이 별로 안 좋나 보네. 왜 그러지? 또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조금 있으면 들어올 것 같긴 한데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조금 있으면 들어오지 않을까요? 아직 경기 시간이 좀 남았습니다. 그래도 2시간 남았어요. 보통 2시간에서 1시간 반 사이에 들어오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은 좀 라이브를 좀 빨리 켰나? 예, 왜 그러지? 원래 보통 제가 가능 못해서 보통 2시간 반 전에 들어오려고 노력을 하는데 라이브를 못 키는 날에는 제가 좀 늦은 날 <laughs> 딱 갔더니 선수들이 다 들어간 서면은 라이브를 킬 수가 없어. 아, 검정색 옷인데 뭐. 대구다. 대구 버스가 들어옵니다. 대구 버스 들어옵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구 버스가 들어옵니다. 대구 버스. 대구 먼저 들어오네요. 대구. 솔직히 초반 순위는 솔직히 별로 초반 순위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승점 3점을 쌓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초반에 승점 관리가 되게 중요합니다. 네. 대구 버스 들어옵니다, 여러분. 저거 보이시죠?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대구 버스 들어와요. 2022년 제가 처음으로 찍는 출근 버스입니다. 네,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먼저 감독님부터 나오시겠죠? 가마 감독. 그 다음에 코치님 들어오시고요. 아, 네. 코치님들 들어오고 계십니다. 네. 이용래 선수 들어오고요. 이용래 선수, 박병현 선수, 박병현 선수.
이진용 선수, 그 다음에 오, 잠깐만, 이렇게 순식간에 지나가시면 제가 홍정원 선수, 최영원 선수,
뒤에 이렇게 물어봐.
라마스,
누군지 알아야지, 엄마는. 누군지 하나도 모르는 거야?
라마스, 라마스.
아, 누군지 몰라도 그냥 다 다행이다. 동영상?
그 다음에 정태욱 선수, 홍철. 그 다음에 저분은 잠깐 이근호 선수,
아, 이거.
에드가, 조진우 선수, 김진혁 선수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안용 선수인가요? 세징야.
어? 세징야? 어! 아니야?
어? 뭐야?
아, 그래.
어? 유치야?
여기 끝이야, 여기?
오성훈 선수를 못 본 것 같은데. 오늘 최영훈 선수가 뛰나요? 오성훈 선수 내가 못 본 것 같은데.
아, 세징야 우리 친구 한 번 더 봤었어요. 제대로 뽑았네.
네, 지금까지 대구버스였습니다. 대구버스. 대구버스 잘 좀 있으면 전북 버스가 들어올 겁니다. 아, 바람이 갑자기 많아. 전북 버스도 같이 들어오지 않을까. 네. 저도 승리했으면 좋겠는데 이건 제 능력 밖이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조금 있으면 아마 들어올 겁니다. 네, 전북 버스가. 지금 반대편은 전북 원정 팬들이 지금, 예, 홈 자기들 선수들 들어오는 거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조금 풀려가지고 요까지 이제 일반인들도 허용이 가능하네요. 이제 앞으로 참고하시면, 네. 옛날에 여기까지도 못 들어왔어요. 그죠? 승남, 승남, 승남.
당 떨어지네. 아직 안 옵니다. 그래서 쪽을 미쳐줘야겠다. 아직 안 오고 있어요, 선수들이. 안녕하세요. 2대1? 아, 맞다. 지금 하고 있구나. 김천 포항이. 누가 이기고 있어요? 2대1로? 김천이 이기고 있다고? 아닌가? 아니, 올 시즌에 제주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거의 뭐 우승 후보인데. 아, 김천이 2대1이요. 아, 미쳤다. 아, 제주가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약간 예, 삐걱삐걱대네요, 그죠? 네, 아직 안 왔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북 버스 안 와서 제가 전북 버스까지만 찍고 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게 말이죠. 제주가 아직까지 졌으면 좋겠다. 아, 예. 이번엔 진짜 근데 뭐 항상 잘 그런 생각이 있던데 시즌 초반에는 상위 스플릿만 들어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또 꾸역꾸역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네네, 맞습니다. 네, 다시 와서 오셔도 됩니다. 네, 다시 오셔도 됩니다. 그러니 오늘.
아, 김천은 예, 무서워요. 예. 그러니까 진짜 뭐 탄탄한 팀이라고 해야 되나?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어떻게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도깨비 팀입니다, 김천은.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 맞아요. 네, K리그 B팀, 대구FC B팀이 생겼습니다. 제가 가지는 못했는데 예, 경기 재밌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간만에 오랜만에 대구 스타디움 가가지고 경기한 것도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약간 옛날 생각도 나면서 예, 재밌게 봤다고 예, 합니다.
만화 진짜 재밌던데요? 저 처음 눌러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더라고요. 응. 맞아. 그래서 얘는 재밌다고 좋아했잖아요.
아. <clears throat> 바람이 많이 부네요. 바람 불지 말자. 아이씨. 바람이 부네. 전북 버스가 생각보다 늦게 네, 왔다고 하네요. 네, 따로 저 뒤편을 붙이지는 않겠습니다. 바로 올 거니까 여기. 네, 바로 올 거니까 버스가 온답니다. 버스 소리 들리네요 지금. 김상식 감독.
이윤재 코치.
파이팅. 레오나르도 코치.
원래 아나 아니다.
끝이라고?
코치랑 다르나 보네.
따로 왔나 보네. 감독이랑 선수랑 따로 왔나 봅니다. 두 대로 온 것 같은데.
야, 존나 또.
네.
송민규 어디 있는데?
정해봐.
안 오는 거야.
오, 송민규.
송민규, 김진수,
송민규.
오, 박진서 맞아.
백승호. 아, 여기 전북 팬들이 사방에 있네.
윤성훈인데?
홍정훈, 홍정호.
어,
구자룡.
박진성. 오케이.
김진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지? <laughs> 송범근,
오, 송범. 키 진짜 크다.
키가 존나 큰데?
최철순인 것 같은데요, 그죠? 최철순.
오, 유신.
이면.
오, 황병근. 황병근.
아, 바람이 너무 불어. KBK.
오, 김보경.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지, 얘들이?
문민.
한,
문직.
아, 빛난다. 아, 화이팅.
문상민.
한승규.
오늘 왔네. 구스타보,
스님.
쿠니모토.
구스타보.
쿠니모토 별 부상이 아니네. 심각한 부상 아니나 보네. 끝났나 봅니다.
어, 저 있었다.
여러분들, 예, 태연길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많은 전북 팬들이 끝까지 함께, 네, 여기를 전북 팬뿐만 아니라 송선수 보려고 많이는, 네, 앵기들도 많이 와 있네요, 여기. 그렇죠. 국대를 보려고, 국대급 선수 보려고 사람들이 많이 온 것도 있어요. 네. 저는 퇴근길을 찍을지 안 찍을지 모르겠지만 다들 경기 재밌게 보시고, 네, 저도 꿀잼 경기 기대하면서, 네, 이따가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